제가 올해로 이제 햇수로 28년째 이제 접어들게 됐는데 이 단지 처음으로 내가 배우가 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들 만큼 많지 않은 분량이지만 너무 행복하게 작업하고 있습니다. 우리 정말 최고의 팀에 이렇게 함께 작업하게 된 것만으로도 정말 너무너무 영광이고 너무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고 이제 시작이고 첫 방송 토요일이지만 이 작품이 끝날 때쯤에는 제가 한 뼘 자라있는 느낌을 받으면서 그러면서 행복한 나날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처음에 우아미 역할을 결정하기 전에 되게 고민이 많았어요. 제가 하기에는 좀 버거운 역할인 것 같고 너무 어려운 역할인 것 같았는데 감독님하고 얘기를 나눈 후에 감독님에 대한 되게 확신이 들었어요. 제 안에 있는 뭔가를 끄집어 내주실 것 같아서 출연을 결정하게 됐고요. 선배님들도 너무 좋으신 분들 캐스팅 되셔가지고 열심히 배우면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드라마 스캔들에서 80년대 최고의 톱배우 고주란 역할을 맡은 조연입니다. 암탉, 암컷 이런 표현을 써주신 분이 계셨어요. 근데 그런 느낌을 제가 한 번도 연기 생활 지금 25년을 하면서 맡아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밑도 끝도 없는 정말 나쁜 여자예요. 그래서 아마 저는 굉장히 연기의 전환점이 될 것 같은 생각이 들고 제가 연기를 과연 이만큼 할 수 있을까 하는 한계를 볼 수 있는 역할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재밌게 하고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현장에 나오면 나올수록 그 대본을 받을 때마다 느낌이 왠지 내가 내 자신에서 뭔가 자유롭게 뭔가 가볍게 표출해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제 스스로가 제 자신한테 좀 기대감이 있어요. 좀 가볍게 재미있게 이야기를 만들 테니까요. 스캔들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어린 아들을 잃고 유괴당하고 또 죽었는 줄 알았다가 또 살았는 줄 알았다가 초반에 계속 나오는 부분들이 감정씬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요.
슬픔도 그냥 슬픔도 있고 분노의 슬픔도 있고 악에 바친 그런 슬픔들도 있고 또 정말 아주 깊은 슬픔들도 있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최대한 정말 아주 미세하게 쪼개고 싶은 그런 욕심이 있었어요. 근데 사실 배우가 그건 생각만 갖고 있는 거고 현장에서 그게 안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아, 나 여기서 몇 프로는 내 생각대로 되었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게 거의 태반의 감정씬들인데 정말 진짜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현장 분위기나 이런 게 제가 처음으로 나 이게 배우가 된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들 만큼 진짜 그 상황만 생각하게 해줘요.
둘째 부인의 딸로 태어나서 딸이기 때문에 그 권력을 물려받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남자처럼 키워지게 되고요. 그래서 남들보다 더 거침없고 더 대담해지려고 키워진 아이이기 때문에 그 아이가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자유롭게 펼쳐보자, 그게 자신감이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게 곧 장주아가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있고요. 제가 원래 보여지기에는 되게 여리여리하고 아주 여성스럽지만 <laughs> 반항도 없고 아마 다른 모습을, 좀 더 시원시원한 모습을 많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댄스 위드 스타에서 춤을 배웠던 게 아마도 <laughs> 이 작품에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 그래요.
아마 이 스캔들 안에서 장주아라는 아이는 팔색조가 되지 않을까 기대가 되고 있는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기량을 마음껏 선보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굉장히 정열적이고요. 즉흥적이고 사랑 때문에 모든 걸 바칠 수 있는 그런 여자예요. 근데 제가 맨 처음에 캐스팅 제의 받았을 때 참 정말로 내가 진짜 꼭 한번 해보고 싶었어 라는 역할이었거든요. 어떤 여러 가지 생각을 갖고 가는 게 아니라 어떤 한 가지 목적을 향해 달려갈 수 있는 사람이고 여자로서 사랑에 목숨을 걸 수 있다는 게 너무 매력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특히나 제가 한 번도 맡아보지 않은 악역이라 이번에 맡은 고주란이라는 역할은 제 아마 연기 경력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기억이 많이 남을 것 같아요.
네.
우아미는 검찰 사무관 시험을 준비하면서 노량진에서 컵밥 장사를 해요. 그리고 제가 처음으로 미혼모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한 임신 5개월 정도의 미혼모 역할이고, 처음에는 굉장히 무거운 캐릭터라고 생각했는데 시놉을 계속 읽고 감독님하고 얘기를 나눈 후에는 이게 그렇게 어두운 캐릭터만은 아니고 굉장히 밝은 캐릭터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넝쿨당 이전에는 굉장히 좀 조용하고 어둡고 뭔가 약간 새침대기 같고 약간 이런 이미지가 강했는데 넝쿨당 이후부터는 점점 캐릭터에 따라서 제가 밝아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캐릭터 역시도 되게 밝고 맑은 캐릭터고요. 감독님께서 주문하신 대로 저도 열심히 연기하려고 하고 있고 더 좋은 배우로 거듭날 수 있는 작품이 될 것 같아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